안녕하세요. 이것이 숏게임이다. 이것이 트래블샷이다의 옥선생입니다. 저는 라스베가스 파이오투에서 여러분들께 정말 소중한 숏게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훅 라인일 때, 훅 라인일 때 퍼팅과 슬라이스 라인일 때 퍼팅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아, 훅 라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훅을 생각을 하면 볼 스피드가 빠르다는 생각이 드나요? 아니면 느리다는 생각이 드나요? 맞습니다. 볼이 빠르죠. 왜냐하면 순방향으로 공이 구르고 순방향으로 힘이 적용이 되니까 볼이 일단 빨라요. 훅이 나면 공이 멀리 갑니다. 그러면 멀리 가는 공이 날아간다면 그거는 휨의 정도가 크다고 느낄 수 있지만 오히려 슬라이스가 휘는 정도는 훨씬 더 큽니다. 그렇죠? 그러면 훅 라인은 볼 스피드가 슬라이스 라인보다는 좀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덜 휘는 경우가 많아요. 덜 휩니다. 그래서 자, 우리 뿅점 배웠잖아요. 제가 이 홀 기준으로 지금 공 없습니다. 아, 뿅점을 한번 찾아볼게요. 그랬더니 제일 낮은 점이 지금 제가 있는 곳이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곳이 한 여기 십 센티미터 정도에 제가 이렇게 꽂아놨어요. 그럼 이제 이게 그 세 걸음에 해당하는 뿅점이에요. 그럼 이제 이 뿅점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께 어, 레슨을 진행이 되는데, 한 세 걸음 정도에서 제가 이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훅 라인은 분명히 공이 빠르다, 안 빠르다? 빠르다. 그 스트레이트보다는 훅이 더 공이 빠릅니다. 빠르면 덜 휜다, 더 휜다? 덜 휜다. 왜? 경사의 지배를 당하는 공은 공이 느린 공이 경사의 지배를 당합니다. 뭐 멈춰버리면 모르지만 일단은 경사의 힘이 남아있다면 느린 공은 경사에 자기가 버틸 힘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질질 끌려가 버리는 겁니다. 근데 빠른 공은 버티는 힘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덜 휘겠죠. 그래서 훅 라인은 덜 휘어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그 공을 보면 이 높은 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를 하이 사이드라고 그러고, 밑으로 빠지는 건 이제 로우 사이드라고 그래요. 그리고 위쪽으로 실패하는 거를 갖다가 뭐 프로 라인이다, 그리고 밑으로 실패하는 건 아마추어 라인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공이 빠르다 보니까 자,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이 정도가 지금 세 걸음이거든요. 그럼 이제 뿅점이 정해졌잖아요. 저 뿅점을 보고 십 센티미터를 쳤어요. 그랬더니 어우, 이렇게 옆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물론 이제 지금 컵을 뭐 훑고 나갈 수도 있지만 지금 그린이 사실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사팔십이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여러분 이해를 돕고자 삼육구로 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가 훅라인은 위쪽으로 실수를 합니다. 실수를. 그래서 여기에서 또 쳤더니 또 위쪽으로. 왜 안 휘는 거야 도대체? 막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아마 지금 어, 여러분들은 어? 지금 옥 선생이 잘못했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훅 라인일 때는, 훅 라인일 때는 여러분들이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공의 스피드를 늦춰주는 거예요. 나는 이 정도가 지금 삼육구 법칙의 그 스트로크예요 그렇게 생각했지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뿅점을 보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천천히 치라고 여기서 툭 쳤더니 어때요? 탁 가서 맞죠? 이건 분명히 제가 생각한 것보다 살살 친 거예요. 근데 아, 나는 스트로크 천천히 죽어도 못하겠어. 그런 분들은 이걸 갖다가 그냥 오십 퍼센트만 봐버리는 거예요. 십 센티미터를 보기로 했다면, 아니야, 나는 빠져나가는 걸 용납할 수 없어. 나는 스피드 그대로 유지할 거야. 뿅점을 줄여서라도 좀 빨리 해서 이렇게 칠 거야. 그래서 훅라인에 대한 조정을 분명히 해줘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고 플레이하는 방식에 있어서의 속도가 잘 맞고 있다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훅라인, 슬라이스 라인은 뭐 어떤 사람은 아, 저는 훅라인은 되게 잘하는데요, 슬라이스 라인은 못해요. 어떤 사람은 난 슬라이스 라인은 잘하는데 훅라인은 못하겠어요. 이런 분들은 그 스트로크의 특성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훅라인을 잘하는 분들은 공의 스피드를 늘리는 걸 잘하고, 아니면 브레이크를 덜 보는 경향이 강하고, 아, 난 슬라이스를 잘해, 그런 분들은 어, 공 스피드도 좀 천천히 가고 브레이크를 많이 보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실력이 있는 분들이 이제 서로 상호적으로 좋아하는 그 유형의 퍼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결론을 내려드리면, 훅 라인은 먼저 원칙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볼이 빠르다 안 빠르다? 빠르다. 그러면 공이 더 휜다 덜 휜다? 덜 휜다. 그래서 공의 스피드를 갖다가 빠르기 때문에 덜 휠 것 같으면 차라리 공의 스피드를 늦춰줘서 더 휘게 하든지, 나는 공의 스피드를 건들고 싶지 않아라면 원래 보고자 했던 것보다 좀 덜 봐서 그냥 그대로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그러한 응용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뭐 시키는 대로 뭐 여기 보고 어디 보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노련한 캐디들은 어, 여러분들의 스트로크 스타일에 따라서 탁탁 때려가지고 볼이 빠른 분들에는 일부러 브레이크를 덜 봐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센스 있는 좀 감각적인 캐디분들이 있고, 아니면 뭐 그냥 그날은 여러분들이 직접 브레이크를 안 보면 그날은 캐디님에 의한 <laughs> 여러분의 라운드가 되기 때문에 스스로 연습하는 그런 습관을 들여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 똑같은 앵글로요, 제가 아, 슬라이스 라인에 대해서 응용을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숏게임이고 이것이 트러블샷의 아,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